비움 그리고 채움. 당신의 진짜 라이프가 시작된다. 집 크기는 내 맘대로 안 되니까 물건은 내 마음대로. 이십이, 십팔, 삼십이. 이게 무슨 숫자일까? 누군가는 허리 사이즈냐고 되물었지만 사실 내가 결혼 후 살아온 집의 평수다. 팔 년을 조금 넘게 결혼 생활을 하면서 군인 남편을 따라 평균 이 년에 한 번꼴로 이사했다. 관사에 살다 보니 집 평수나 상태를 따져가며 이사할 수 없었다. 그저 내 순서가 되었을 때 앞에 사람이 이사 나온 집에 무조건 들어가야 했다. 관사를 기다리는 대기 순번이 많으니 집 상태와 평수를 운운하며 거부하면 맨 뒤 순서로 밀려나 다시 처음부터 기다려야 하는 시스템이다. 그러다 보니 도배와 장판이 새로 된 상태의 좋은 집부터 베란다에 곰팡이가 가득한 곳, 십 평대부터 삼십 평대까지 다양한 집에 살았다. 내가 살던 집인데 내 마음대로 할 수 없었다. 대신 물건을 내 마음대로 했다. 이사를 다니며 온전히 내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건 물건밖에 없었다. 더 작은 집으로 이사할 때는 짐을 줄이는 게 맞는데 기어이 모든 물건을 다 가져가서 방 하나에 꾸역꾸역 집어넣었다. 그 방은 창고이자 우리 가족의 삶에는 없는 방이 되었다. 방 두 개 중 하나를 그렇게 만들었다. 이후 지금까지 살아온 집 중 가장 넓은 곳으로 이사갔을 때도 모든 물건을 다 가져갔다. 물건은 그대로인데 집이 넓어지니 공간마다 여유가 느껴졌다. 다음번에 또 이사를 하더라도 계속 이렇게 여유를 느끼면서 살고 싶었다. 그러나 다음에는 이전보다 훨씬 더 작은 집에 살 가능성도 얼마든지 있었다. 여유로 채우고 싶어서 쓰레기부터 버렸다. 작은 평수로 이사 가더라도 또 다시 방 하나를 창고로 만들면서까지 물건에 눌려 살고 싶지 않았다.
그쯤 쓸모도 없는 물건을 계속 보관하고 있는 것, 오히려 그게 낭비다. 심플하게 산다. 도미니크 로로라는 문장을 접했다. 물건을 낭비하고 있다는 의미는 알았지만 아는 것과 실천하는 것은 별개의 문제였다. 처음에는 살림이 서툴다는 이유로 부모님이 물건이나 반찬을 챙겨주시면 이것저것 받았고 그 다음에는 아이가 태어나고 들어가는 돈이 많아지니 누군가 줄 때 받아야 하나라도 아낄 수 있다는 이유로 받았다. 그 와중에 나를 잃고 싶지 않다는 혹은 찾고 싶다는 다양한 이유로 집에 여러 물건을 들였다. 그렇게 받아놓으면 언젠가 그 사용 가치가 빛을 발하는 순간이 분명 있었다. 그 경험 때문에 물건을 비우는 게 쉽지 않았다. 나도 좀 가볍게 살고 싶었고 변화하고 싶었지만 버릴 물건은 하나도 눈에 들어오지 않았고 동시에 물건이 아닌 공간을 낭비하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만나는 지점에서 쓰레기부터 버리자는 결론을 내렸다. 비울 물건을 고르고 고른 게 쓰레기였던 셈이다. 나의 시작은 쓰레기를 비우는 작은 출발이었으나 비우기 전과 지금의 나는 완전히 달라졌다. 더는 비우지 못하는 이유에 집착하지 않고 변화를 선택했고 내가 할 수 있는 쓰레기 버리는 일에서부터 시작해 변화를 맞이했다. 미니멀 라이프는 미니멀 보다는 라이프가 중요하다. 미니멀 라이프는 말 그대로 라이프 스타일이다. 단순히 물건을 버리고 끝이 아니라 어떤 삶을 살 것이냐에 대한 선택이다. 비운 자리에 또 다른 삶의 선택이 들어서야 하기 때문에 나는 버리기보다는 비움이라고 말한다. 채움은 비움의 반대말이기도 하고 흔히 미니멀 라이프에서 실패했을 때 쓰는 말이기도 한데 난 비운 자리에 무엇을 채우느냐까지가 미니멀 라이프라고 생각한다. 기존의 물건을 비우고 새로운 물건을 채우면서 환경의식도 함께 채운다거나 여유가 생길 만큼 유튜버나 인플루언서로 그 밖에 하고 싶었던 일을 하는 나를 위한 시간으로 채우거나 점점 더 달라지고 나아질 우리 가족의 변화로 채울 수 있다.
또 다른 물건으로 채우고 싶다 해도 괜찮다. 비움 뒤에 오는 채움은 분명 이전과는 다르기 때문이다. 그 비움과 채움을 반복하더라도 괜찮다. 그러면서 당신의 진짜 라이프가 시작된다. 미니멀 라이프나 정리법을 다룬 책을 보면 버리는 것에 대해 많이 이야기한다. 일단 백 리터 쓰레기 봉투부터 준비하고 온 집안을 돌아다니며 봉투를 채우라고 한다. 아마 이때다 싶어서 쉽게 비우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도대체 뭐부터 버려야 할지 감이 오지 않는 사람들도 있을 것이다. 또한 버린다는 말에 부담을 느껴 아예 미니멀 라이프를 시작조차 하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이다. 나도 그중 한 사람이었다. 뭐부터 버리고 무엇을 남겨야 할지 감이 오지 않았다. 비우겠다고 힘겹게 마음을 먹었는데도 막상 행동하는 건 또 어려웠다. 결국 멀쩡한 물건을 버릴 용기가 없어서 진짜 쓰레기부터 버리기 시작했다. 나에게 쓸모가 없는 물건부터 전부 쓰레기라고 말하는 극강의 미니멀리스트도 있지만 나는 버려도 전혀 아깝지 않은 진짜 쓰레기부터 버리는 게 미니멀 라이프의 시작이었다. 쾌쾌한 냄새를 풍기는 음식물 쓰레기, 주방 한구석에 가득 쌓여있는 분리수거 쓰레기를 보자. 그리고 그것들을 버린 후 깨끗해진 주방의 모습을 상상해보자. 이것이 우리가 상상하는 주방의 모습, 언제든 요리하고 싶은 주방의 모습인가? 뭐부터 버려야 할지 모르겠다면 진짜 쓰레기부터 비우자. 어차피 버리려고 모아둔 것이니 전혀 아깝지 않다. 오히려 쓰레기를 버린 후 홀가분함을 느낄 수 있다. 쓰레기만 제때 잘 버려도 집이 깨끗해지고 가벼워진다. 버릴수록 행복해진다는 말을 한 번쯤 들어봤을 것이다. 나도 이 말을 철석같이 믿고 더 빨리 비우고 더 많이 비우려고 집중하던 시기가 있었다. 그런데 나는 진짜로 행복해졌을까? 내가 버린 물건들이 어딘가에 쌓이고 누군가에게 고통을 주고 있다면 나와 우리 집만 홀가분한 이 상황을 과연 행복한 삶이라고 할 수 있을까?
분리수거한 플라스틱 쓰레기들이 사실은 제대로 재활용할 수 없는 쓰레기라는 사실, 전국 곳곳에 있는 쓰레기산의 존재 등 환경 문제를 알게 된 후부터는 버릴 때마다 자꾸만 죄책감이 들었다. 그래서 버리기 전에 나눔 등을 통해 올바르게 비울 수 있는지 한 번 더 생각한다. 더 나아가 버려지는 순간도 생각하며 물건을 구매하기 시작했다. 미니멀 라이프를 하면서 하도 많은 물건을 버리다 보니 버리는 것도 쉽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다. 물건 살 땐 손가락으로 클릭 몇 번만 하면 되지만 버릴 땐 그 이상의 에너지가 든다. 현대사회를 살아가면서 쓰레기를 아예 안 만들 수도 없으니 물건을 사야 할 때는 내 소비가 환경에 나쁜 영향을 덜 끼쳤으면 좋겠다고 생각한다. 택배 포장 쓰레기를 줄이기 위해 되도록 동네 마트를 이용하고 장바구니를 가져가서 처음부터 비닐봉지라는 쓰레기를 만들지 않는다. 텀블러, 면생리대, 다회용품을 사서 일회용품 사용을 줄인다. 물건의 포장 상태도 본다. 깨지거나 뭐가 묻는 것도 아닌데 에어캡이나 비닐로 쌓여있는 이중 포장 제품보다 필요한 내용물만 들어있는 단일 포장 제품을 산다. 이마저도 힘들다면 재사용이 가능한 제품을 사려고 노력한다. 다 쓴 유리 공병을 세척해서 가져가 적립금을 받고 병을 재사용하는 친환경 매장을 찾는다. 세탁세제 용기가 일정 개수 이상 모이면 직접 수거해서 재사용하는 업체도 있다. 영 상황이 여의치 않을 때는 물건에 붙어있는 비닐이나 스티커 제거 여부, 친환경 포장 등을 비교해 분리 배출이 쉬운 제품을 구매한다. 이도 저도 귀찮다면 자주 사용하지 않은 물건이나 먹지 않을 음식 등은 공짜라도 애초에 받지 않는 것도 환경을 보호하는 길이라고 생각한다. 한번 사면 오래도록 사용할 수 있고 나에게도 환경에도 해가 되지 않는 물건을 사용하려고 더 노력한다. 필요 없는 물건을 비우는 것만이 아닌 이미 내게 들어온 물건을 끝까지 사용하고 제대로 분리 배출하는 것도 내가 생각하는 올바른 비움이다. 미니멀 라이프는 삶에서 결국 소중한 것들만 남기자는 것이 가장 큰 목표인데 소중한 물건을 쓰는 것만이 아니라 버릴 때 잘 보내주는 것까지 전체 과정이다.
처음 미니멀 라이프를 실천할 때는 나와 우리 가족을 위해서였다. 우리 집 그리고 나와 우리 가족에게 생기는 변화들이 좋았다. 지금은 더 나아가 환경을 위한 삶을 산다고 생각한다. 이 작은 집에서도 지구와 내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 무언가를 하고 있는 셈이다. 환경 문제는 더 이상 대단한 열의를 가진 특별한 사람들만의 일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노력해야 하는 일이다. 그리고 나처럼 평범한 사람들도 올바른 비움, 작은 변화만으로도 환경에 도움이 되는 살림을 얼마든지 할 수 있다고 말해주고 싶다. 환경의 죄책감을 느끼는 미니멀 라이프가 아닌 환경을 살리는 미니멀 라이프가 여기에 있다. 지금 읽어드린 내용은 이초아님의 하나를 비우니 모든 게 달라졌다입니다. 미니멀 라이프로 시작하는 선순환 프로젝트라고 소개하는데요. 책의 내용에는 오늘 당장 선순환 궤도로 들어서는 비움 아이템 오십 가지가 담겨 있습니다. 차례를 보면 챕터 일, 물건을 비웠을 뿐인데 모든 게 변했다. 챕터 이, 백 리터 쓰레기 봉투는 필요 없다. 챕터 삼, 돈 쓰는 보람을 오래 느끼는 법. 챕터 사, 진정 위한다는 것. 챕터 오, 부지런한 게으름. 챕터 육, 나는 내가 만든다. 챕터 칠, 내 습관은 언제 어떻게 생긴 걸까? 챕터 팔, 예쁜 인테리어보다 나를 위한 인테리어. 채움, 환경, 절약, 육아, 시간, 나, 습관, 취향 여덟 가지 주제로 실제 미니멀 라이프를 시작하는 방법을 알려주고 있는데요. 키워드로만 봤을 때는 이 중에서 시간, 나, 습관편을 우선 읽고 나에게 적용하는 방법을 찾아보고자 합니다. 오늘은 미니멀 라이프의 정체성이라고 해야 할까요? 물건을 비웠을 뿐인데 청소가 편해지고 시간을 벌게 되고 돈을 절약하게 되고 마음의 여유가 생긴다고 합니다. 그리고 환경을 지킨다라는 부분인데요. 저희 집도 배달하는 물건과 음식이 많은 편에 속합니다. 특히 코로나로 집안에서 지나는 시간이 많아진 사이 배달 문화는 자연스럽게 우리 가족에게도 숨어들었습니다. 배달로 인한 일회용품 사용과 배송되면서 파손을 막기 위한 포장지 등 재활용하는 분량이 계속 많아집니다. 분리수거를 하면 되지 라고 쉽게 말해왔었는데요.
저희 집 분리수거 담당은 남편입니다. 분리수거도 항시하면 좋지만 분리수거 기간이 있어요. 한 주 동안 쌓인 재활용품을 처리할 때 한 번으로 안 되어 두 번에서 세 번씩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며 정말 우리가 배달을 많이 시키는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코로나가 끝나면 바뀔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요. 사실 배달의 편리함을 없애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횟수를 줄일 수는 있겠지만요. 왜냐하면 배달 주문으로 시간이 절약되는 부분이 제겐 유용합니다. 쇼핑하러 가는 시간도 절약할 수 있고요. 하지만 분명 단점도 있습니다. 온라인 쇼핑하는 과정에서 물건의 선택이 빠르고 쉽게 물건을 산다는 것이지요. 최근 나의 습관 만들기 프로젝트 중인데요. 완전한 미니멀리즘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장담할 수 없지만 미니멀 라이프를 일부라도 적용해 봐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책을 읽기 시작한 이유이기도 하고요. 저자는 유튜브와 인스타그램, 강의, 미니멀 살림 프로젝트 진행을 통해 많이 받았던 질문들, 무엇이 쓰레기일까 고민했던 경험, 비워야 할 줄 알면서도 그러지 못하는 마음, 여전히 에스엔에스를 통해 더 나은 방법을 묻고 시도하며 겪은 시행착오 등 다양한 미니멀 라이프 실천법을 이 책에 담았다고 합니다. 저도 이 책을 덮는 순간 몇 가지라도 실행해야겠다고 다짐해보며 앞으로 두 개의 영상편으로 소개해드릴게요. 미소님도 저와 함께 비움으로 채워가는 여정을 시작해보면 어떨까요? 오늘 녹음은 새벽 다섯 시에 한번 진행해봤습니다. 날씨가 더워서 베란다 문을 활짝 열고 하니 어, 새소리도 들리고 이 새벽 시간에 배송하는 차량들이 왔다 갔다 합니다. 오늘은 요런 소음들은 그대로 담아서 편집해서 올려보려고 합니다. 들으실 때 좀 요런 소음이 있어도 양해해 주시고 들어주세요. 작가와의 만남 그리고 다양한 이야기를 전하는 미소영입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